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두려움과 마주합니다. 예기치 못한 고난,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문제들, 때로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상황 앞에서 우리는 무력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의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짧은 고백 안에 담긴 믿음의 깊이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삶의 방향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에 충분합니다. 피난처는 생명을 지키는 곳입니다. 위협이 다가올 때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절대적인 공간입니다. 성경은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유일한 장소, 그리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라 하셨습니다. 힘이란 우리 안에서 솟구쳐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러지고 약해질 때 하나님은 내가 너의 힘이 되어주겠다 하십니다. 지쳐 주저앉은 인생에게 하나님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고난이 다 지나간 후에야 나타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의 한가운데 가장 혼란스럽고 가장 절망스러운 그 순간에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고난을 피해가고 싶지만 하나님은 고난을 없애기보다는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강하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걸으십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그 눈물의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말로 위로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손을 내밀어 우리를 건져 올리시는 실존의 하나님이십니다. 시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실제 인생의 재난, 삶의 기반이 무너지는 상황, 믿고 의지하던 모든 것이 흔들리는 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고 있던 것이 흔들리고 미래가 불투명하게 느껴질 때 세상이 통째로 무너져 내리는 듯한 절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모든 일이 잘 풀릴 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을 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폭풍이 불지 않아서 평안한 것이 아니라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평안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믿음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크신 하나님, 변하는 세상보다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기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떤 환난이 찾아왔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흔들고 있습니까? 사람입니까? 경제적인 문제입니까? 건강의 위기입니까? 아니면 마음속 깊은 외로움과 상실감입니까? 어떤 것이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단 하나의 진리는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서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주저앉은 그 자리에, 포기하고 싶은 그 마음속에 여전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피난처다. 나는 너의 힘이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시대는 혼란스럽고 예측할 수 없는 일들로 가득하지만 그런 시대일수록 이 말씀은 더욱 빛이 납니다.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그 고백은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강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깊숙한 곳에 심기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말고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하십시오. 절망 대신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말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시며 삶의 폭풍 속에서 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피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쉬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키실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